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어감이 별로 안 좋네요. 올해 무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월은 항상 저에게는 좀 책임감도 많이 유난히 따르고 오히려 십일월 달보다 일월이 더 무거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상당히 좀 생각이 많은 어, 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어, 달이죠. 그래서 일월이라는 시간이 상당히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인데요. 어제도 사실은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는 이제 이 차 대비 때문에 거의 뭐 어제도 한 열 시, 아홉 시, 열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오전 열 시 시작해서 저녁 열 시까지 풀로 돌려도 다 못 끝내고 결국은 이제 돌려보냈는데 이 차 대비를 또 하고 어떤 부분을 준비하면서 또 우리 선생님 일 차 대, 특강도, 아니 일 차 이제 개강도 준비하면서 예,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혹시 여러분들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 아세요? 쉰들러 리스트? 모르세요? 아, 벌써 여기서 또 세대 차이가 느껴지나요? 예, 쉰들러 리스트. 예, 테이큰에 나왔던 리암 니슨이 나왔던 영화예요. 예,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이제 스필버그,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든 영화인데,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영화 감독 같네요. 예. 아, 영화 감독 같나요? 예, 하여튼간에, 예, 예, 스티븐 스필버그 만든 영화인데 흑백 영화예요. 근데 이제 보면은 그, 그, 그때 나치, 예, 독일의 나치에서 아우슈비츠에서 어, 폴란드도 식민지였죠. 독일의 식민지여서 그 쉰들러라는 사람한테 이제 사업가인데, 어, 차출해라. 유대인들 중에서 쓸만한 애들 차출해가지고, 어, 쓰고, 그래서 나머지들은 이제 학살을 당하죠. 그래서 쉰들러가 찍으면 그 사람은 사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은 사는 거고, 이제 그 쉰들러가 찍지 못하면, 그래서 쉰들러 리스트죠. 근데 그 와중에, 에, 사람들은 이제 학살하고 죽어나가는 것을 이제 보면서 쉰들러가 처음에는 굉장히 이제 상업적으로 다가갔는데 이 휴머니즘이 생깁니다. 저 사람들을 내가 이제 좀 구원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든 일을 벌려서 사업을 크게 벌려가지고 한 명이라도 더 살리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그, 그 감사의 표시로 유대인들이 이제 금리, 어금니를, 금리가 뭐야? 어금니를 뽑아가지고 그 어금니가 이제 금, 금 어금니를 뽑아서 그걸 녹여가지고, 어, 그 선물로 줍니다. 쉰들러한테. 그러니까 쉰들러가 이제 통곡을 하면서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한 명이라도 더, 어, 더 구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통곡을 하면서 결말을 맞는, 왜 갑자기 느닷없이 영화를 하냐? 약간 쉰들러가 같은 느낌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합격생도 계시고, 에, 합격하지 못하신 분도 분명히 있으세요. 그리고 합격하신 못하신 분이 더 많습니다, 솔직히. 근데 한 명이라도 더 합격시키기 위해서 내가 뭘 했었어야 될까? 쉰들러처럼. 음, 그 생각을 하면은 자다가도 잠이 안 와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저도 어, 발표 날에는 굉장히, 예, 잠 설레고 막 악몽 꾸고 막 선생님이 막 선생님 때 다 떨어졌다 막 문자 카톡 날라오는 꿈 꾸고 막, 예, 선생님이 이렇게 해석하셨는데 그거 엉터리던데요. 막 하면서 막, 예, 비판하는 꿈도 꾸고 막 그래서 아침부터 대기하고 있었는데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시험이라는 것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 어떻게 하면 그 한 명이라도 더 제가 합격이라는 길로 인도하실 수 있었을까? 인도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본다면 어, 공부가 해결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어, 강사인데 왜 공부가 해결되지 않겠냐 얘기를 하냐면, 사실은 일 년 동안을 선생님들이 공부를 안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예. 보실 책, 어, 보실 뭐 어떤 뭐 공부 양, 뭐 학원에서 뭐 쏟아져 나오는 책들, 어, 또는 뭐 컨텐츠들 많이 있죠. 뭐 임용이라는 시장이 뭐 그게 녹록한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된 컨텐츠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국어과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돈을 주고 사서 보시려고 하면은 어, 상당히 넓은 시장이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렇게 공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결과가 자기의 뜻대로 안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항상 돌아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저는 그 점이 굉장히 슬프다. 그래서 제가 일월부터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 공부 많이 하지 마세요. 공부 많이 하지 마시고, 학원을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학원은요 간단해요. 내가 좀 해야 될 것을 네가 대신해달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외식하는 이유도 간단해요. 집에서 밥 해 먹으면 돼요. 근데 나가서 좀 맛있는 음식을 좀 좋은 분위기에서 좀 해주고, 나는 그걸 돈을 지불한 다음에 편하게 집에서는 좀 쉬겠다. 설거지 같은 거 안 하고, 어, 이런 의도로 갖고 있는 게 사실은 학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영리적인 목적을 갖고 있는 학원에 해야 될 역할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일월부터 이월까지 어차피 여러분들 저하고 이제 연을 이제 맺고 두, 이 개월을 저랑 같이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될 텐데, 공부하시는 동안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어, 비껴가지는 않겠다. 그러니까 시험하고 비껴가는 일은 없을 거예요. 분명히 그건 장담해드릴 수 있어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하라는 게 있다면 그 하라는 것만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하지 말라고 하거나 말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마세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공부를 많이 하시기보다는 강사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하고 소개해 주려고 하고 잡아주려고 하는 게 무엇인지를 느끼셔야 됩니다. 느끼시면 그걸 백 퍼센트 자기로 소화시켜야 돼요. 이번에 왜 기본반, 교과서 분석반, 뭐 문제풀이반, 심화반 이런 식으로 안 깔았을까? 사실은 학원 강사 커리큘럼 중에 이런 식으로 단과식으로 커리큘럼 깐 사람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공부를 시작해야겠는데 영역을 하나만 준다고 한다면 사실 들을 때 좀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난 두 개월, 이 개월만 듣고 이제 끝낼 거거든 라고 생각한다면 사실은 기본 다음에 심화가 있어야 되고요. 심화 다음에 교과서 분석이 있어야 되고, 교과서 분석 다음에는 문제풀이가 있어야 되고요. 문제풀이 다음에는 모의고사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할 이유가 없다. 왜 그러냐면 까먹고 하고 까먹고 하고 까먹고 하거든요.